<clears throat> 지금 패키지 몇 개냐고? 다 팔렸어. 뭔 소리 하냐? 와, 이때까지 안 사고 뭐 했어? 안 사고. 다 팔렸어 임마. 포기해. 는 뻥이다. 잘 기절하지 마라. <laughs> 아직 많이 남았어. 내가 어제 뭐 그만했잖아 얘들아. 생각보다 경쟁자가 많지 않기 때문에 푹 자고 일어나서 해도 한 150개 정도 남아있을 텐데 뭐 그거 150개 중에 하나 고르면 되는 부분이니까 스무스하게 하면 된다고. 지금 뭐 230개 남았네. 그리고 메피 못 사도 이것도 있고 요것도 있고 사신무도 있잖아 얘들아. 사신무도 굉장히 많이 남았어. 달달하니께. 현질 얼마 있냐고 그렇게 물어보지 말고 추가로 수법을 몇 개 들어갔냐고 물어보는 게 정확하죠. 저는 7개가 더 들어간 겁니다. 7개. 그러니까 수법만 뽑는다는 가정하에 7개라고 치면은 이게 한 개 주죠. 한 개 주니까 7500 곱하기 7 하면은 52,500원 정도 되겠네요. 52,500원. 지금 또 근데 문화상품권 이벤트 하죠. 그럼 대충 5만원 정도라고 하면 생각하면 되겠네요. <coughs> 나 분신 썼는데. 탈출한 겁니다. 핵 맞을까봐. 예, 보셨죠? 회피하는 능력. 메피 개아좋지. 유니크 스트라이더 있긴 있었는데 안 쓰고 있었는데 얘는 좀 마음에 들어요. 자, 걸렸죠? 타이밍 맞춰서 뒷구. 와, 씨발. 왜 그러세요? 씨! <laughs> 죽는다, 죽는다, 죽는다. 투구 어디 갔냐? 아, 투구 이게 아닌데, 내 거? 내 거야, 비켜! 야! 야, 이거, 야, 비켜! 야, 야, 야! 이거, 고의? 고의? 어? 이거 고의? 이거 뭐야? 거의 고의인데, 이거? 앙! 춤춰. 앙, 기모띠. 맞으면 바로 이렇게. 기모띠. 영정이네? <laughs> 영정이네? 아, 이놈의 칸나 새끼! 뭐하니? 무기 왜 쓰는 거니, 칸나 새끼? 이리 오라우! 이리 오라우, 칸나 새끼! Come on, 요 새끼! 때려봐, 자식아! 아, 제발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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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기모띠.
누누난나 안녕하세요. 엉 씨발. 그래도 스킬 하나 뺐당. 아, 두 개 뺐당. 아! 이 자식이 들어오지 마. 저리 가세요. 가세요! 야, 야, 씨발. 아이, 나 씨발. 이거 메피, 아, 씨발. 탈출! 뽕! 핑! 속았지. 아! 아! 탈출! 탈출! 게이지 6만 있으면 탈출할 수 있다. 일단 나의 무기를 먹기 위해서 드랍시켜 뒤지지 않을 거야. 그렇다면은 이렇게 도망가야지. 슝! 씨발, 빼디몬이 됐네, 주발. 회피템 따위 없이 메피로 튀다니 그게 바로 팩이라고 하는 것이지. 앙 기모티. 니가 분신 쓰면 나도 분신 써, 기모티. 어? 무엇이 나을까? 이렇게 게이지로 그냥 이 게이지만 있으면은 다 피할 수. Excuse me. 점프 중에 무기 스킬을 아, 일단 왜 그러세요 나한테 진짜 아까부터. 씨발 일로 오세요. 씨발 일로 오세요. 맞으세요. 맞으세요. 몸 대세요. 딱 대세요. 예, 가세요. 안녕히 계세요. 저 갑니다. 나를 따라와. 이렇게 따라와. 안녕하세요. 죄송합니다. 기모티. 앙 기모티. 오, 떨어질 뻔. 앙 기모티. 앙 기모티. 앙 기모티. 자식아. 앙 기모티. 자식아. 대쉬! 어깨빵은 개뿔. 오, 투구 개잘 썼네 방금. 한 명 나간 거야? 나갔네. 그래 그래, 나한테 스킬 다 때려박아. 내가 죽나 봐라. 안 죽어? 난 불사신이여. Who am I? 어깨빵! 어깨빵! 자식아! Help me! Help me! 얘들아, help me! Help me! 아, 그래, 나한테 스킬 다 때려박아. 죽지 않아, 죽지 않아, 죽지 않아! 빨리 살리죠, 기로티. 어깨빵! 아우! Ouch! 살리죠, 기로티! 어디 갔어? 어깨빵! 어깨, 어디 갔지? 살리죠, 살리죠, 살리죠! 살리죠! 아이템이다. 쟤 죽여. <laughs> 기로티, 기로티. 어깨빵! 어깨빵! 아, 주발. 살리죠! 기로티! 어깨빵! 어디 갔어? 어깨, 아! 아, 느그엘이다. 아, 느그엘! 오! 탈출! 기로티. <laughs> 아, 좋아요. 너 이제 스킬 없지 않냐? 이 새끼야? 이거 맞았어. 이거 맞았어. 헐. 아, 이거 뒤졌네. 왜 못 죽이냐, 근데?
후회하게 될 것이다. 야, 나 스킬 다 있다. 뭐 써줄까? 응 갑옷, 응 투구.